첫 번째로 소개드릴 실습실은 영상 디자인실인데요. 들어가시면 영상과 관련된 방음 부스와 조명, 카메라 등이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로 쭉 들어오시면 개인 유튜버를 하는 친구들이나 또 홍보부 관련해서 유튜브의 그런 편집과 영상을 찍어낼 수 있는 1인 방음 부스가 이렇게 잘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곳에서는 영상 제작 기초라는 책을 함께 영상을 찍을 때 필요한 앵글 혹은 조명과 카메라 등을 배우며 이제 영상을 관련한 직업을 진로로 선택한 친구들에게 아주 적합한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스튜디오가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이런 조명등을 선생님과 함께 실습 시간에 켜고 끄고 만지며 크로마키를 고정해서 영상을 찍어낼 수 있는 그런 장비들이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여기 NCS 디지털 디자인실을 설명해 드릴 건데요. 들어가 보시면 여기서는 1학년은 딜 수업을 하고 디자인 일반 수업을 하고 2학년은 컴퓨터 그래픽 수업을 합니다. 여기 보시면 포토샵으로 이미지 편집을 하고 있는 거고요. 저희 과에서는 이렇게 포토샵, 일러스트 같은 기능을 배웁니다. 이렇게 포토샵을 이용해서 그림을 그리는 수업도 합니다.
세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실습실은 조형실인데요. 조형실에서는 각종 만들기와 소묘 등을 하며 주로 그림과 관련한 실습들을 진행하는 곳입니다. 석고를 이용한 공예 활동도 하고 있고요. 페이퍼 토이로 이런 조형물도 만들고 있습니다.
네 번째 실습실은 시각 디자인실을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여기 신발 디자인한 것들도 있고요. 이것은 브랜드 로고 제작한 작품 자랑거를 걸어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저희가 TOP물을 직접 만들기도 하고요. 건너편에 있는 컴퓨터실에서는 이제 제품에 대한 필요한 정보를 여기서 리서치해서 찾을 수 있습니다. 이거는 플로토라는 기계인데요. 이걸로 포스터를 직접 만들 수도 있고요. 이거는 만든 포스터를 자르는 기계입니다.
다섯 번째로 소개할 실습실은 NCS 캐릭터 디자인실인데요. 이곳에는 약 26대 정도의 액정 타블렛이 있고 여기 있는 펜들을 이용하여 자신만의 캐릭터를 만들며 여기에서 GTQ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는 연습을 합니다.